아, 아, 그 설치 하지 말지나 여기서 놓 건데, 이렇게 봐 봅시다. 일단 우

뭔데? 다시 기다립시다 오던가 안 오던가 하겠지 뭐 진짜 왔어? 진짜 왔네 나이스 좋십니다 그냥 총소 두개를 몸통에 맞춰버릴걸 나 대처 올 때까지 뭐야 느리네 이거 뭐야 느리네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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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아제 해치하는 거 아니야. 어 같이 좀 막자. 친구야. 어 죽었나 보구나. 다행이다. 나도 연험 막았었구나. 미심었다. 밑에 있겠네. 삐삐삐. 병. 다이스좋습니다에저테론한번 보고 가면 하남자겠죠? 그냥 가자. 불안하긴 하지만. 보면 됐잖아요. 만말추. 안부죠 <목소리도> 난 살고 싶어, 우. 난 살았다. <laughs> 이제 우리 자동 사냥들 알아서 해줘. 시에라 양키 줄로 우. 좋습니다. 어쩌지 에이트 위치를 모르는데, 대체나 뭐 어떻게 할까? 모르겠다. <laughs> 인트로게이션에 그냥 이씨뿅 으앙 이 그냥... 잘냥어어 그냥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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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. Well, they You located a bomb. 왜또 아무도 없어? 뭐야 저 타킬 했죠? 야 얘들아 킬하지 마라 눈치 없이 나이스다 얘들아 나이스다 아야나이스좀 <놀람> 해보고 싶은데 벤장 암튼 나이스 아야, 아빠, 라아이아로딩빠아리아다 응. 따라와줬네 오호빠아 나이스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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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빠 아빠, 아 아무도 없어. 즐쁘게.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다. 예. 네. 왜 아무도 없는 것이오? 어머니 가만히... 사라지 않는 세계. 아 여기, 어, 아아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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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전, 장전하는 소리. 어이 왜나 <laughs> 빼고 다나 빼고 나가서 놀아. 에이 진짜. はい。